보르네오 섬 북동부는 이웃나라 필리핀과 가까운 곳입니다. 크고 작은 섬들 주위로 여러 부족들이 살고 있는데요. 그중 한 마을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공부 열심히 했어요.
네, 공부 열심히 했어요.
제가 말라이다에서 가르치는 어, 학생입니다. 여기 Sampoerna에 살고 있는데요. 이 학생이 오늘 저에게 바자우족이 사는 곳을 소개해 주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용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바자우족 출신인 여학생 용이 바닷길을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셈포르나 항구에서 한 시간쯤 달렸을까요? 섬이 보입니다. 섬에 마을이 있나 싶었는데 무인도처럼 조용합니다. 가까운 해안가, 물살이 잔잔하고 수심이 얕은 바다 위에 작은 집들이 보이는데요. 바자우족 마을입니다.
This is uh, Tatakan Island
어,
where uh, Bajau Laut live. They don't have re- uh, registration from government.
어,
They can't go to school,
어, 어, even hospital. 어, 어.
hospital also.
학교도 병원도 갈 수 없는 이유, 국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평생 물 위를 유랑하며 살아가는 바다의 집시들인데요. 한 가족을 만났습니다.
Na magsuli-suli na kam.
Selamat siang.
주인인가 봐요.
반갑습니다. 어, 이거. 예. 나 아이들이 많네. 어, 아이들이 몇 명인가 한번 물어봐.
나의 anakmu
Oh,
kaki
Kedua.
kakak dua, ketiga, keempat.
Tiga, empat, lima,
Enam. Kanong kuya.
이 집을 보면 이 주위에 따라서 빨래를 이렇게 쭉 늘어놨어요. 이 빨래들이 마치 만국기처럼 펄럭이는데 이 국가가 없고 국적이 없는 사람들의 어떤 상징 같기도 해요.
먼 옛날 필리핀 남부에 살던 사람들이 고기잡이를 하며 바다를 떠돌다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미얀마까지 퍼져나갔다죠.
Uh, four room now there.
Ay, hinang bilu babu.
Itu pana paulumaku. Pahala mania singku pembeli seng nasrapawanku maka itu lumakku inan.
예전에는 바다를 떠돌며 배 위에서 먹고 자는 생활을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수상가옥을 지어 살고 있답니다.
예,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 초가지붕 얹는 거하고 음. 약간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이영을 엮어 초가지붕을 올리듯 야잣잎과 대나무로 지붕을 만듭니다.
Tahannya empat bulan.
또 얼마 동안은 가족들이 편하게 지내겠지요? 바다 위 아홉 명이 사는 보금자리입니다. 남편이 집을 고치는 사이 아내는 딸과 함께 물을 길러 갑니다.
Angap.
Kakak lakam tinggal kakak bohe.
Angap bohe.
Ah.
바다에서 태어나 평생 물 위에서 살아가는 바자우족. 이들이 땅을 밟을 때는 물과 땔나무를 구할 경우입니다. 타타칸 섬 주변은 수심이 낮아 집을 짓기 좋고 물과 땔감을 구하기 쉬워 백여 명이 넘는 바자우족이 살고 있다는데요.
Ya laku itu ikau jari aku nak angap bohe itu. Pagbelaku, pamandiku, pagdagdakku.
물 위에 집을 짓고 사는데 정작 마시고 쓸 물이 없어 이 수고를 해야 한답니다.
Da dangal lo, endang ka manok boy.
Na, anu basta subuh na.
Basta subuh na, tulaw lang.
Hmm, yang na.
Anga.
Banghalam na bohe na tulau pohak.
Oh.
늘상 하던 일이라 익숙해졌어도 이십 킬로그램의 물을 옮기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Itu mbak tahi kahaya, mahi na abu bah. Pedih.
고된 바다의 삶. 바자우족은 죽어서야 비로소 땅을 밟을 수 있답니다. 다음 세상에서는 육지에서 태어나길 바라고 소망한다는데요. 그래도 불평 없이 오늘을 살아갑니다.
오후 시간 바다에 나갈 준비를 하는데요.
Ami hakimah, ami haraing, anebah.
저도 배 위에 올랐습니다.
아, 이분이 뭐 잡으러 간다는데 한번 따라가 보려고요.
솜씨 좋은 어부로 유명한 바자우족. 바람과 조류, 물살, 바다에 관한 모든 것을 꿰차고 있답니다.
달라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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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모. <laughs> 아이가 너무 좋아해요. <laughs>
아이들이 제잘거리는 사이 아빠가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바자우족 잠수 실력은 유명하죠. 물속에 오래 있기 위해 일부러 고막을 터뜨리기도 한다는데요. 수중 시력도 탁월해 사냥감을 잘 찾아냅니다. 한 이십 분쯤 지났을까요?
No, no,
바다에서 신호를 보냅니다.
뭘 잡을 모양이에요. 어, 뭘 잡을 모양이에요.
하얀 산호초가 흩뿌려진 바다 밑 거대한 조개를 발견했습니다. 한번 물리면 몸을 빼기 어려워 식인조개로 불린다죠. 밧줄에 묶어 끌어올릴 모양입니다. 다시 힘차게 자맥질을 하는데요. 물리지 않게 조심조심 밧줄을 묶습니다.
Hmm,
조개 하나가 제법 무거운데요. 서너 명이 달라붙어 끌어당깁니다.
오, 오. 진짜 그 영화에 보면 괴물로 등장하는 그런 괴물, 어, 조개 같아요.
어느새 입을 꽉 다물었네요.
Itu kimah ahap. Oh, naan tulang kayak kalapiran.
운이 좋았습니다. 최근 들어 가장 큰 조개가 잡혔다는데요.
오, 움직여요. <laughs> 오, 움직여, 봐봐. 아, 여기 밖에는 바위 덩어리 같아요. 오!
오. <laughs> 들 수 없어요. <laughs> 들 수 없어요.
Biasa kita kolek buat tilu. Bang takut masih kurang na buat tinggal harga.
어. 이렇게 자세히 보면 커다란 꼬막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대왕 꼬막. <laughs>
풍요의 바다, 참 귀한 선물을 내주었습니다. 맑고 푸른 바다, 어른들에겐 삶을 꾸려가는 일터지만 아이들에겐 좋은 놀이터죠.
아, 푸른 바다와 맑은 날씨, 아이들 최대의 풍경이네요.
저도 그 풍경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곳에선 아이가 태어나면 탯줄을 바다에 던진답니다. 그래서일까요? 다들 바닷속 물고기처럼 거침없이 자유롭게 헤엄을 칩니다.
찰랑이는 내 마음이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아. 지금 너와 함께 말이야. 설레는 마음.
푸른 바다를 떠도는 바다의 집시, 바자우족. 그들과 함께 일상의 짐을 벗고 한껏 자유로워집니다.